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제가 써마지 하는 거 보고 많은 분들이 XERF를 해야 되는지 써마지를 해야 되는지를 궁금해 하셔가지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XERF냐 써마지냐를 얘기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고인물이긴 하지만 울쎄라와 써마지의 차이점을 약간 알고 가면 조금 더 좋은데요. 이제 기계 이름이 너무 많잖아요. 막 어려운데 클래식하게는 두 가지 계열을 생각하면 돼요. 하나는 초음파 계열, 하나는 고주파 계열. 이렇게 두 가지 계열이 있는데 초음파의 대표주자가 울쎄라, 고주파의 대표주자가 써마지, 양대 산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초음파 계열 리프팅 레이저의 특징은 피부 지하 3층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표면을 안 가고 지하 3층에 들어가서 얘네가 오징어 굽듯이 약간 구워지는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콜라겐 뭐 regeneration도 일어나고 수축도 좀 일어나고 탄탄해지고 이제 이런 것들로 효과를 보게 되는데, 이런 계열은 좋은 게 피부의 기반, 지하 3층이 tightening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좀 올라붙는 효과도 있고, 얼굴이 조금 큰 사람의 경우 약간 피하 지방도 조금 줄여주고 작아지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얼굴 큰 사람은 울쎄라 해야 된다라고 쉽게 그냥 단순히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원리 때문에 그렇고요. 고주파 계열은요, 울쎄라가 들어간 것보다 얕은 층에 한번 bulky하게 열을 가해주는 거예요. 그럼 피부가 한번 데펴졌다. 그럼 피부가 느끼기에는 어? 나 화상 입은 것 같은데? 하고 이 화상을 치유하는 기전이 돌아가요. 그 과정 때문에 피부의 질이 좀 젊어지는 느낌이 나는 게 고주파 리프팅의 특징이에요. 쉽게 생각하면은 껍질 위주로 나는 조금 리프팅을 하고 싶다, 피부 표면에 짜글짜글한 느낌을 없애고 싶다 하면 고주파 리프팅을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얼굴의 라인, contour, 좀 얼굴이 작아지고 싶고 축 처지는 느낌을 좀 올라붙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초음파 계열을 고르시면은 기본기 같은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이 고주파 계열, 써마지 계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실제로 봤을 때 피부의 질이 좋아 보일 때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고, 여자분들이 나는 리프팅 하고 싶다고 하지만 피부 표면을 관심 없는 사람은 <laughs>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피부 표면부터 좀 좋아지는 리프팅인 고주파 계열에 대해서 말을 할 건데요. 얘의 클래식한 1순위는 사실 써마지예요. 써마지가 약간 샤넬 같은 애거든요. 그래서 20년 이상 써마지는 모든 인종의 피부에서 시행을 했을 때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게 증명되어 온 그 브랜드의 힘? 그런 것 때문에 시술가가 좀 높은 편이고, 실제로 팁도 비싸고 기기도 비싸기 때문에 비싼 시술로 통하는데요. 보통의 병원은 다 200만 원 이상 하거든요. 미국이나 다른 곳은 막 6, 700도 한다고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나마 저렴한 편인데, 이제 이런 시술이 보통 내가 200만 원 이상 쓰니까 막 되게 달라질 거라고 기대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달라지는 건 아니고 피부의 질이 한번 리뉴얼 되면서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은은하게 고급스러워지는 안 늙는 그런 레이저들이 고주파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딱 달라질 거다라는 걸 기대한다면 고주파 리프팅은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차라리 실리프팅이나 초음파 리프팅은 전후가 확확 달라지는데, 고주파는 아무도 모르는데 나는 아는 피부의 질이 고급스러워지고 좋아지는 리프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써마지는 Thermage라고 하는 것처럼 therm은 이제 온도로 하는 매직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데펴서 피부를 리뉴얼 해주는 건데요. 써마지 회사에서 발표한 전후 사진을 하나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라인이 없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피부의 때깔이 뭔가 젊고 건강해 보이죠. 이게 약간 쌍둥이인데 가난한 집에 간 쌍둥이, 좀 부유한 집 간 쌍둥이 느낌으로 피부의 질이 좋아지는 이런 걸 노리는 게 고주파 리프팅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지워질 거라는 기대감으로 이런 고주파 리프팅을 하면 안 돼요. 은은하게 나는 고급스러운 피부로 늙어가고 싶다 할 때 하는 게 고주파 리프팅인데 그게 우리 더우어랑도 좀 맞는 컨셉이기도 하죠. 어쨌건 써마지는 그래서 이런 효과를 좀 노리는 애고요. 가격대가 좀 있고 통증이 좀 있어요. 수면 마취를 하기도 하고 저는 많이 하는 방법은 마취 연고를 이온터치라고 하는 장비로 훨씬 더 깊게 효과적으로 침투를 시켜요. 그래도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시술 전에 마취 연고 바를 때 진통제를 미리 드리기도 하고요. 그 구강 마취라고 저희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데 이비인후과적인 지식을 이용해서 구강 안으로 해서 약간 마취를 해요. 우리가 써마지를 할 때 보통 아픈 부위는 요 턱 라인이랑 몇 군데 특징적인 부위들이 있거든요. 그 부위만 입안으로 신경 마취를 하고 하면 훨씬 편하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비슷한 계열로 만들어진 레이저들이 올리지오, 덴서티, 볼류머 뭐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저희 병원에 제가 선택한 레이저는 쉐르프라는 장비예요. 이게 미국 사람들은 절프라고 읽던데 절프, 셰르프, XERF인데요. 써마지보다 장점이 있어서 사실 샀어요. 안 아파요. 안 아픈 거는 최대 장점이에요. 우리가 써마지랑 쉐르프는 비슷한 기기긴 하지만 아프기가 너무 싫을 때는 쉐르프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쉐르프는 듀얼로 나가요. 이 듀얼이 좋은 점이 뭐냐? 턱 라인이 좀 더 잘 잡혀요. 직원이기는 한데 했던 전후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면 사실은 이중턱이 고민인 직원은 아니었는데 하고 나서 이중턱이 좋아져서 약간 우리도 전후 사진을 찍고 좀 놀랬거든요. 사실 써마지는 이렇게까지 턱 라인이 정리되는 느낌까지는 안 나는데 쉐르프는 아무래도 좀 깊이 있는 고주파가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 살이 좀 두툼하거나 bulky한 라인이 있을 때 좀 다듬어지는 효과가 확실히 좀 있고, 그래서 장점은 약간 나는 얼굴 살이 좀 있는데 아픈 게 너무너무 싫은데 써마지 같은 걸 해보고 싶다 할 때 쉐르프가 너무 좋은 대체안이거든요. 유일한 단점은 쉐르프는 좀 시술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항상 쉐르프 하고 싶은데 병원에 7시에 예약하시면 안 돼요. <laughs> 2시간은 걸립니다. 쉐르프가 간혹 이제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의사가 1시간 정도 계속 시술을 해줘야 되거든요. 인건비라는 게 녹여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아프지가 않고 효과가 좋고 직후에 멀쩡합니다. 오히려 전보다 더 예뻐져요. 이 사진도 보시면 같은 날에 시술 전, 시술 직후거든요. 바로 올라붙는 느낌을 볼 수가 있고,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 싸지는 않고, 근데 시술이 오래 걸리는 거는 환자분 입장에서 단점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제가 감당할게요. <laughs> 시술 주기는 써마지는 보통 우리가 TV에 나오시는 분까지만 아니면 1년에 한 번 정도, 아무래도 비용도 있고 통증도 있다 보니까 1년에 한 번 써마지, 이게 약간의 그 골든 스탠다드로 통하는 방법인데요. 쉐르프도 비슷하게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하셔도 되고요. 600샷을 한다면 써마지는 600샷을 쓸 때 타임 락이 팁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600샷을 2시간 내로 써야 돼요. 중간에 아프다고 그만두면 안 돼요. 이거 그러면 이 돈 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약간 눈물 흘리면서 받는 느낌이 있는데 쉐르프의 장점은 타임 락이 없어요. 그래서 300샷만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얼굴에 살이 별로 없고 그렇게까지 세게 안 하고 싶은데 뭔가 은은하게 아프지 않게 관리하고 가고 싶다. 그러면 300샷을 차라리 3, 4개월마다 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6개월마다 300샷을 하는 방법도 있으면 훨씬 경제적인 그때그때 부담도 좀 적기도 하고 약간 내 지방도 좀 더 보존하는 느낌으로 약간 은은하게 가는 리프팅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써마지랑 쉐르프를 둘 다 사는 병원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둘 다 사서 사람들이 다 왜 둘 다 사냐 이제 이랬는데, 써마지는 샤넬이고 쉐르프는 미우미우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절대로 싼 거는 아니에요. 트렌디하고 좋은데 이 샤넬만의 클래식함도 있고 미우미우만의 세련된 느낌과 장점도 있잖아요. 패셔너블한 느낌 가져가는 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술실로 왔는데요. 얘가 써마지고 얘가 쉐르프예요. 써마지는 정말 클래식하게 딱 생겼는데 이제 얘는 보통은 등에다가 이제 리턴 패드를 환자분한테 붙이고 저항값을 측정하게 돼 있고요. 여기 팁으로 보통 하고 이런 식으로 시술을 하게 되어 있어요. 쉐르프도 써마지랑 똑같은 사이즈의 팁도 있고 이렇게 큰 게 조금 더 메인으로 많이 쓰는데요. 이게 한 1.5배 좀 더 크다 보니까 이쪽 회사에서 말하기로는 에너지가 더 효과적으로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어요. 꾹꾹 이렇게 시술을 하고요. 얘는 중간에 슬라이딩을 같이 해요. 그래서 이 슬라이딩하는 속도가 이렇게 천천히 갈 때도 있고 빨리 지나갈 때도 있고 약간 얘는 그래서 좀 더 디자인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술자에 따라서 결과가 조금 더 달라질 가능성은 쉐르프가 훨씬 더 높아요. 약간 시술자의 정성, 시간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쉐르프라서 저는 너무 좋아하죠. <laughs> 저는 좋은 게 약간 직사각형 모양이라서 이런 데 턱 같은 데 들어갈 때 좀 편리한 게 있고요. 팔자주름 위나 이런 데 있는 지방 같은 거 좀 이렇게 올려주고 싶은 느낌 날 때 많거든요. 이 팔자에 있는 지방을 앞광대 볼륨으로 좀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을 내고 싶을 때도 얘가 용이하고 좋더라고요. 아, 힘든 게요. <laughs> 환자가 아파하면 제가 같이 그걸 조절해야 되느라고 거기 신경을 조금 써야 되는데 얘는 하나도 안 아파해서 시술 시간은 좀 더 오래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마음은 좀 더 편해요. <laughs> 팔은 얘가 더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써마지와 쉐르프 두 가지 다 더우아에서 가능한데요. 둘 중에 뭐 할지 고민이 되시면 일단 오세요. <laughs> 그러면 제가 당신의 얼굴에 맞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laughs> 이런 거? <laughs> 그럼 안녕. <laughs> 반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 뜬금없긴 한데 저희 카페 더우아의 잔을 그냥 갑자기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도자기 취미가 있다고 했었는데 대전에 있는 도요 스튜디오라는 공방에 다녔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 도요 선생님이 저의 이제 도자기 선생님이신데 요번에 제가 카페를 오픈하면서 의뢰를 드려가지고 이렇게 카페 더우아만의 잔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아무데도 소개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얘기하고 싶어서 저희 브랜딩할 때 작가님이 그려주신 커피잔이 있었는데요. 그걸 실물로 만든 거거든요. 제가 약간 이렇게 저렇게 알파벳을 좀 넣어달라고 요청을 많이 드려가지고 이런 게 탄생을 했어요. 근데 약간 이 봉긋한 손잡이도 포인트고 약간 이렇게 아찔하게 들어가는 곡선미도 좀 포인트인데 이거 만들고 또 귀여워서 제가 <laughs> 에스프레소 잔을 이렇게 새끼로 만들어 달라고. 새끼는 욕인가? 애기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이 있는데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에스프레소 안 마시잖아요. 그냥 예뻐서 만들었어요. 카페 더우아에 방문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